안녕하세요, 마이입니다. 지난 시간에 그 시퀀스 배선 하다 말았잖아요. 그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한전부터 해볼게요. 한전 요 차단기, 요게 한전이죠. 한전 여기 R상으로 와서 쭉 내려갑니다. R상 여기 한산 따서 R상으로 왔죠. 예. 그 다음에 이게 K1이에요. 그래서 K2가 제일 많아요. 그래서 일단 요게 하나, 둘, 셋, 네, 쭉 넘어가서 넷, 다섯, 여섯 맞나요? 여섯 개죠? 여기서 점을 찍겠습니다. 자, 여기 하나, 차단기 지나서 하나, Select auto. Select auto면은 한전 자동이죠? 여기 한전 자동, 한전 자동 1번이네요. 요거는 1번 요쪽이죠? 맨 아래 왼쪽. 그 다음에 요거는 한전 타이머 A 접점이죠? 한전 타이머 A 접점이면은 요거예요. 요거는 8번이랑 6번이잖아요. 그래서 6번을 하겠습니다. 6번. 요거는 6번이에요. 6번이면은 1, 2, 3, 4, 5, 6 여기죠? 여기 6번 요건 했죠. 그 다음에 한전 수동, 한전 수동 5번 1, 1, 3, 5 여기죠. 27X의 A 접점 요거예요. 27번 A 접점이면은 1번이랑 3번이죠. 그러니까 3번 하겠습니다. 요건 3번 1, 2, 3 요거 했고요. 그 다음에 램프 하나, 램프 하나, 여기 한전 램프 하나, 요거 연결해 주면 돼요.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하나 연결하고요. 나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맞네요. 여섯 개. 요거는 결선을 했으니까 색깔을 바꾸겠습니다. 노란색으로 지워야죠. 자, 그 다음 K2는 했어요. K3 27번 타이머 접점. 타이머 접점 아까 요거 6번 했죠. 그럼 8번. 27번 K3이 여기랑, 그 다음 27번 릴레이 코일, 요게 일단 8번이에요. 1, 2, 3, 4, 5, 6, 7, 8. 8번이죠. 여기 6번, 8번이니까. 그 다음에 27번 코일, 27번 코일은 이게 타이머가 아니라 요 보조 릴레이 코일 2번 쓰겠습니다. 요건 2번 1, 2. 여기랑 여기만 연결해 주면 돼요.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예. 그리고 N상은 나중에 하고, K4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죠. 여기는 오토 자동에 K2에서 넘으면 자동, 아까 요거죠. 한전 자동 2번 요거죠. 요거 아까 요거. 그리고 타이머 코일, 타이머 코일은 2번. 요게 타이머 코일 1, 2 여기에요. 연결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서 여기 연결해 주면 되죠. 예.
그리고 색깔을 바꾸겠습니다. K4는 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발전. 그 다음 K 여기까지 넘어 K5. K5는 아까 매뉴얼에서 그 수동, 한전 수동의 반대편 요거죠. 여기 5번인데 여기랑 여기인데 한전 수동의 여기죠. Selector. 그 다음에 cam 스위치 한전 쪽, cam 스위치 한전 쪽 여기죠. 요거 1번 한전 쪽 여기, 여기랑 여기만 연결해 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일로 나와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결했어요. K5번, 5번까지 했죠. 그 다음에 6번은 cam 스위치 나와서 여기겠죠. 6번은 여기랑 여기랑 여기 3개죠. Cam 스위치 나와서 여기 나오는 반대쪽. 그 다음에 A1, A1은 여기에요. 요게 여기 A1. 그 다음에 27번, 27X니까 보조 릴레이 이거요. 이거에 아까 K2에서 넘어온 A 접점. 아까 이거, 아까 3번 썼었죠. 여기 1, 2, 3번 요거 3번의 반대쪽이면 1번을 연결하면 돼요. 요게 1번이에요. 1번. 그죠? 3번, 1번 A 접점. 아까 여기 3번 연결했으니까 1번. 이거 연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나와서 일로 가서 여기서 1번 연결해 주고요. 올라가서 이쪽 이렇게 하나, 둘, 셋 연결했습니다. 또 색깔을 바꿔주겠습니다. K6까지는 했어요. 그 다음에 K7이 요거는 이제 발전이죠. K7이 요게 K7이네요. 잘못 썼네. K7이에요. 아, 요것도 7인데. K7은 램프 반대쪽. 아까 램프 반대쪽이랑 A 보조 접점. K7이 여기잖아요. 여기랑 여기 두 개인데 K7은 아까 요거 램프 여기 했죠. 한전 램프 여기 하나랑 A 접점이니까 여기네. 여기 A1, B 요 두 개가 A, B 요 두 개만 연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 그러니까 램프가 이쪽으로 갔죠. 이렇게 다 했네요. K7까지. 그럼 이제 발전은 다 했죠. 아, N상 KN, KN이 코일, 코일, A2, 램프 4개죠. 그러니까 여기 코일이 아까 2번 했잖아요. 7번. 둘 다 7번이네요. 1, 2, 3, 4, 5, 6, 7.
7 하나 주고 여기도 7 하나 주고요. 이게 7이에요. 다 코일이니까. 그리고 A2는 여기죠. 여기 요거랑 그 옆에 거 이거 보조 접점 요거 마저 하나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만 연결하면 되죠. 이렇게 나와서 여기 하나 결선하고 여기 먼저 주고요. 그 다음에 쭉 올라가서 여기 타이머 결선. 이렇게 하면은 이제 한전 쪽 결선은 다 했어요. 얼추 됐죠? 예. 잠시 광고 보고 발전 쪽 시퀀스를 결선하겠습니다. 발전은 똑같아요. 똑같은데 요거 하나만 늘어났죠? 27P 요거 우선 시퀀스 일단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여기 발전. 그리고 요걸 하나 빼먹었네요. 또 항상 빼먹네요. 이거 N상. N상이 요 코일에서 N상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죠? 일단은 이 N상 여기서 이렇게 가서 차단기 N상을 물려주고, 그리고 차단기 2차에서 나와서 제일 가까운 데가 아까 7번이니까 여기 제일 가깝죠. 아까 1, 2, 3, 4, 5, 6, 7 여기 7번 물리면 되겠네요. 이 N상은 맨날 빼먹어요. 7 여기 이 접점이 타이머 여기죠. 요거 여기에요. 예. 그리고 이제 발전 해보겠습니다. 발전도 일단은 220을 넣어야죠. 220을 그냥 먼저 넣을까 봐요. 그냥 이렇게 해서 여기서 차단기 전원을 일단 이게 발전 쪽 전원이에요. 그래서 N상을 차단기 1차 N상을 일단 먼저 넣을까 봐요. 그냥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요게 지금 한 게 요거랑 요거예요. 예. 아, 여기죠. 발전 요거랑 요거. 그 다음에 이제 G 2번인데 G도 또 많죠. 제일 여기 하나, 그리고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 하나, 그 다음에 넘어와서 여기 하나, 쭉 넘어와서 여기, 그 다음에 6개인가요? 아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인데 다섯, 아, 여기 램프, 요 램프 하나 이렇게 해서 총 6개죠. 여기가 요거죠. 84T니까 타이머에 A 접점, 타이머 A 접점이면은 6번이죠. 근데 요게 그 84니까 발전 타이머예요. 발전이면은 여기죠. 그래서 6번이라 그랬죠. 1, 2, 3, 4, 5, 6 여기 발전의 오토, 발전 오토 자동, 요거 3번. 요 접점이 여기죠.
밑에서 두 번째 왼쪽 요거. 그 다음에 수동의 A 접점. 수동이 여기 요 반대 요거겠네요. 요 하나 남았으니까. 84X, 84X가 발전 보조 릴레이죠. 그럼 요거예요. 84X의 A 접점. 요거는 3번, 1번 쓰겠습니다. 그냥 A 접점이니까 3번. 요게 3번. 1, 2, 3. 이거 똑같은 거예요. 여기 이렇게. 요거 3번 썼죠. 그 다음에 램프 하나, 여기 발전 램프. 요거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여섯 개. 자, 여기서부터 하나, 일단은 올라갔다가 둘, 램프 셋, selector 넷, 다섯, 보조 릴레이 여섯. 이렇게 했습니다. 색깔을 바꿀게요. G2는 했죠. G3. G3은 84 타이머, 요 타이머 요거 하나랑 요거는 그냥 없는다 그랬어요. 없는 걸로. 그 다음 84 보조 릴레이, 타이머 A 접점 마저 하나. 아까 6번 했죠. 그러니까 8번. 8, 6, 요 6번 했잖아요. 1, 2, 3, 4, 5, 6, 7, 8. 여기가 8. 여기 여기에요. 그 다음에 이게 84X의 코일. 코일이면은 2번이죠. 2번. 이거 2번. 1, 2. 두 개만 연결하면 됩니다. 여기랑 이렇게 나와서 저 끝에 있네요. 결선했습니다. 네, 이렇게. 그 다음에 3번은 했죠. 3번 했고 N상은 나중에. 그 다음에 4번. 4번은 요 오토랑 27번 요 비접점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는 발전 자동의 나머지 하나. 발전 자동 아까 요거 물렸죠. 그거 반대쪽 요거 4번. 요게 여기 4번 요거죠. 그 다음에 27번, 27번이면 한전 비접점이에요. 한전 비접점. 여기 한전 비접점이 여기 있네. 4번 1번이죠. 4번 1번을 쓰겠습니다. 그럼 요걸 4번으로 할게요. 요거 4번 한전 비접점이에요. 27T의 비접점이니까 요 타이머 요거의 비접점 1, 2, 3, 4. 요게 타이머죠. 타이머의 일반 비접점, 타이머 비접점이 아니라 일반 비접점. 그러니까 타이머 릴레이의 일반 비접점. 요게 그러면은 4번 1번이죠. 그래서 4번에다 물렸습니다. 요거랑 요거랑 결선해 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결선했습니다. 색깔 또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요 비접점 밑에 거랑 코일이죠. 이렇게. 요 밑에 게 아까 4번 했잖아요. 4번 1번. 그러니까 1, 2, 3, 4, 요 4번 했잖아요, 방금. 요 1번. 여기 1번이랑 84T. 요거죠. T의 코일. 코일은 2번이에요. 2번.
아, T는 이거죠. 1, 2 타이머, 발전의 타이머. 그래서 요거 여기랑 여기만 연결해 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했죠. 요게 41번 G41이에요. 4에 41. 왜 41로 했냐면 5번으로 하면 또 여기 5번이 6번에서 밀리기 때문에 요 한전이랑 발전이랑 맞추기 위해서. 그 다음에 G41 했죠. G5 5는 selector 발전의 나머지 하나, selector 발전의 수동, 발전 수동 요거죠. 발전 수동 여기 여기 하나 남았네요. 어차피 발전 수동 여기 하나랑, 아, 여기 점을 찍어줘야죠. 5번이 발전 수동 여기죠. 그 다음에 cam 스위치 하나, 그러니까 발전 수동 여기 했죠. 그 다음에 cam 스위치 여기가 요 cam 스위치 여기죠. 요 2번 요거 발전의 cam 스위치, 그리고 두 개만 연결하면 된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와야겠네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했죠. 그 다음에 cam 스위치 지나서, cam 스위치 요 지나서랑 요 C2가 아니라 B1이죠. 이게 B1. 그 다음에 84A 접점, 84X A 접점. 84X는 발전이에요. 그러니까 요 cam 스위치 일단 지난 거 여기 하나 요거요. 그 다음에 요거는 2번, 아, B1, B1이면 여기죠. 여기 B1. 그 다음에 84, 아까 A 접점을 84X죠. 그러니까 보조릴레이니까 여기죠. 여기 아까 3번 썼죠? 3번. 그럼 1번을 쓰면 되겠네. 아까 3번 썼으니까 여기 3번 썼죠. 그럼 1번을 쓰면 되겠어요. 1번. 이렇게 해서 요 세 개를 연결합니다. 하나, 둘, 세 개 연결. 이렇게 나와서 밑으로 내려갔다 위로 올라갔다가 여기를 주고 내려가서 이렇게 됐습니다. 7번 램프 하나에서 여기 램프 여기가 여기랑 요 보조 접점, 요 램프가 여기죠. 뭐 여기 하나밖에 안 남았죠. 그 다음에 B가 여기죠. 여기 하나. 그래서 결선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하나랑 램프랑 램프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요건 됐죠. 이제 N상 남았네요. 발전 N상. 발전 N상은 84 코일, 코일, 코일 2개. 코일은 7번이에요. 무조건. 여기 1, 2, 3, 4, 5, 6, 7. 여기 7 하나. 그 다음에 여기도 7 하나. 그 다음에 B2네요. B2. B2 코일 여기 하나.
여기 아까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요 보조 접점 여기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빼먹을 뻔했네요. 여기 차단기 2차, 그죠? 여기 하나, 둘, 세 개죠. 아, 차단기 2차, 그 다음에 릴레이 2개, 하나, 둘, 세 개, 차단기 2차 하나, 릴레이 2개, 둘, 셋, 그 다음에 넷, 다섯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기 하나, 둘 나와서 건너가서 밑으로 갈까요? 일단 셋 올라가서 넷, 다섯. 예, 다섯 개 맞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이렇게 해서 ATS 동작 시퀀스를 결선을 해봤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걸 말씀드리려고 해요. 지금 요걸로 이제 컨트롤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자동하면은 이제 넘어갔다 왔다 갔다 하죠. 그 다음에 수동하면 이 캠 스위치로 절환을 할 수 있고, 이제 절환이 되면 빨간 램프로 들어오는데, 요즘에 이제 이걸로 갑니다. 이게 뭐냐면 이 커넥터를 여긴가요? 여긴가요? 하니까 여기다 꽂아요. 그 다음에 이 뒤에도 이 커넥터가 또 있어요. 그래서 또 딱 꽂으면 이거 자체가 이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좀 확대를 해보면 우리가 자동 수동 그 selector 스위치를 했죠. 그 요걸로 오토로 자동을 딱 놓으면 여기가 불이 딱 들어와요, 여기가. 그래서 아, 지금 자동 상태이구나. 그래서 한전 전원이 들어오면 여기에 불이 들어오겠죠. 요렇게. 그래서 한전 전원 쪽으로 절체가 됐으면 여기에 불이 들어와요. 그러다가 전기가 딱 나가겠죠. 이게 전기가 나가면 현재 이쪽으로 들어와 있죠. 그러다가 발전 쪽으로 전원이 들어오면 이게 발전으로 넘어가겠죠. 이렇게 하면은 발전 전원 들어왔고 발전 쪽으로 절환이 됐다. 이렇게 표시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수동으로 딱 했어요. 수동으로 하면 이제 여기서 수동으로 했을 때 이제 둘 다 전원이 들어와야 되죠. 둘 다 전원이 들어온 상태에서 여기 한전 투입하면은 요게 한전으로 넘어가면서 요게 불이 들어와요. 그리고 발전을 여기 빨간 버튼을 딱 누르면 발전 쪽으로 넘어가면서 이쪽으로 불이 들어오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뭐 배선하고 뭐 이거 다 필요 없고 여기에 딱 아주 깔끔하게 전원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이 절환된 표시뿐만 아니라 전원 표시까지 돼요. 이거는 사실 요게 절환된 거랑 전원 같이 표시가 되는데 요거는 분리해서 표시가 되는 거죠. 더 기능이 하나 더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일단은 깔끔해요. 그래서 이게 앞면에 요게 깔끔하게 하나가 딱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막 뭐 앞면에는 요렇게 있고 뒷면은 릴레이랑 차단기랑 있는데 이거 다 필요 없고 문짝에 이렇게 딱 깔끔하게, 예, 요렇게 가야 됩니다, 이제부터는. 그래서 요즘에 새로 나오는 거는 판넬에 다 이런 걸 달아요. 그리고 기존에 이게 뭐 잘 작동이 안 된다, 요 ATS랑 요 컨트롤러랑 호환이 돼야 돼요. 잭으로 안 되면 단자로도 연결을 해서 쓸 수는 있어요. 그래서 요게 호환이 되는지 확인은 해봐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ATS 시퀀스 결선까지 해봤습니다. 좀 약간 좀 난해한 결선이었는데요. 뭐 늘 말씀드리지만 뭐 결선까지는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근데 그냥 이런 식으로 결선을 한다, 이렇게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